안녕하십니까, 큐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열심히 공부하고 계시라고 믿으면서 저도 또한 열심히 가보겠습니다. 빈칸 문제였죠? 근데 저는 이 친구 세 토막으로 잘라서 순서 문제로 나올 수 있다. 그리고 단어 고르기 문제, 틀린 단어를 바르게 고치세요, 아니면 틀린 단어를 고르세요, 이런 문제로 나올 수 있다고 감히 생각을 해봐요. 그래도 어법 설명은 조금은 해드려야죠, 그죠? <laughs> 넘어갑니다. 넘어가야 되는데 이 친구는 단어가 조금 헷갈릴 만한 애들이 좀 있어서 몇 개 짚고 갈게요. 여러분 이렇게 멈춤한 다음에 다 아는지 검토하고 그 다음에 다시 플레이 해갖고 같이 보기 바랍니다. 첫 단어가 조금 신경 쓰여요. 역학인데 선생님
역학이란 말은 그냥 이렇게 설명을 해보려고요. 그죠? 두 녀석 이상, 이상의 것이 서로 영향을 주면서 뭔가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바뀌는 걸 우리가 역학이라고 해. 그쵸? 그래서 역학이라고 쓰고 여러분 관계라고 읽어도 참 좋을 것 같아. 예를 들어 여러분들 부부 사이의 역학이다. 남친과 여친 사이의 역학관계다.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을 거야. 몰라. 못 들어봤어도 어쩔 수 없어. 이게 뭐냐면 둘이 이렇게 <laughs> 똑같은 권력을 갖고 있는 게 아니라 예를 들어 뭐 아빠가 좀 잘못을 했어요. 그럼 이렇게 어, <laughs> 이렇게 되죠. 그죠? 엄마가 상대적으로 목소리가 좀 커지고 엄마가 또 잘못했어. 뭐 예를 들어 세탁기 바꿨는데 세탁기 잘못 사서 눈탱이 맞아갖고 비싼 거 사서 그럼 갑자기 어떻게 돼? 엄마의 발언권이 좀 약해지고, 그죠? <laughs> 그래서 이런 힘의 관계가 변하는 거, 그것 자체를 관찰하는 거, 혹은 그런 변화 관계, 이걸 다 뭉뚱그려갖고 역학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살면서 어떤 모든 역학 관계에 있어요. 여러분 친구 사이 관계도 마찬가지고 저와 여러분 사이 관계도 마찬가지고, 그죠? 부부 사이 관계, 그리고 스승과 제자 사이 관계 모두 역학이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거지. 그치? 아무튼 역학은 변화를 보는 거야. 뭐 사이에?
관계 사이에서. 그래서 여러분이 관계, 그래, 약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관계, 역학이라고 하자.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미지 그리면 크게 틀림이 없을 거예요. 가봅니다. 과학 시간에 말하는 그 역학하고 다이내믹 똑같이 철자는 쓰는데 그 역학이 그 이 역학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좋았어요. 그 다음에 demand는 당연히 여러분 demand는 요구하는 거예요. 요구. 그렇죠? 이거 뭐 물론 이제 경제 시간에는 저 살 거예요, 이렇게 수요를 나타내는 것도 demand이지만 보통 대화에서는 요구하는 거예요. 근데 내가 요구할 때 좀 괜찮아. 근데 상대가 나한테 요구하는 건 뭐가 될 수 있어요? 부담이 될 수 있죠. 이럴 땐 좀 나쁜 뜻인 거야. 본문에서는 demand이 부담으로 쓰였다는 거 꼭 기억해 주길 바라. 그리고 이 부담의 반대말로 사용된 게 본문에서는 여러분 리소스라는 거예요. 리소스. 또 이런다. 리소스는 선생님 지하자원 아닙니까? 이 지하자원으로 쓸 때는 natural resource, 천연자원이 내추럴이라는 단어가 붙어야지 그런 거고요. 보통 리소스는 여러분 제일 우리가 딱 언뜻 듣기에 쉽게 생각나는 리소스는 돈이야. 돈, 주머니에 있는 돈. 그리고 주변에 있는 친구들, 부모님들, 내가 어떤 일을 하기 위해서 써먹을 수 있는 나에게 플러스가 되는 건 전부 리소스라고 부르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부담하고 좀 반대말이에요. 이게 있으면 내가 일을 잘해, 못해? 어, 일 못해. 나의 퍼포먼스가, 퍼포먼스, 나의 일의 성과나 나의 성능이 올라가 떨어져. 부담이 많으면 떨어지죠. 반면에 자원이 많아요.
내가 공부해야 되는데 나에게 도와주는 자원이 많아요. 그럼 공부 잘 되잖아요. 그죠? 퍼포먼스가 올라가겠죠. 그죠? 그래서 둘은 반대 관계에 있는 단어야. 이거 좀 잘 기억하시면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perceive는 내가 인식하다. 아, 이렇구나라고 인식하다. 이렇게 쓸 수가 있겠어. 단어 설명 엄청 길게 했지, 그지? 음. 가볼게. 음. 갑니다. 음, one dynamic. 한 역학 한 다음에 서술어 안 썼어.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묶어. 언제까지? 첫 번째 서술어? 아니. 얘 아니야. 어디까지? 두 번째 서술어 여기까지 묶으라고 했었죠? 이제 좀 귀에 딱지가 앉았지. 귀찮지 이제 이런 거 들으면. 보자. 한 역학인데 can change. 막 변화 가능한 역학이에요. 변화 가능한 관계예요. dramatically 아주 극적으로 막 바뀌어. 어디서? 스포츠에서. 스포츠에서 마구자구 막 바뀌는 그런 관계가 있나? 이때. 그것은 바로 컨셉, 개념이래요. 누구의 개념? Home field advantage. Home field advantage. 여러분, 이거 들판이라고 하지 말고요. 경기장, 구장이야, 구장. 홈구장 이점. 근데 이렇게 부르는 사람 없고 보통 우리가 home advantage라고 부르지, 그지? 그러니까 내가 강원도 소속이야. 그러면 우리 강원도에 있는 구장에서 내가 경기할 때 안타율도 올라가고 홈런도 잘 치고 막, 막, 뭐, 기를 받아갖고 강원도의 정기를 받아서 막 그런 거 있잖아. 이런 거 home advantage라고 하잖아요. 그지? 근데 이 home field advantage라는 개념이 엄청나게 변화가 심한 역학이라는 거야. 아니, 그러면 첫 문장에서 주제 제목 요지 끝났네? Home field, 내가 홈 구장에서 경기를 할 때 갖는 이 이점이 바뀐다, 안 바뀐다? 어, 그치. 엄청나게 바뀌는 개념이라는 거지. 끝났어, 요지가. 이거 얼마나 쉬워요, 그쵸? 이런 거 주제 제목 요지 문제로 내면 출제하는 사람도 부끄러울 것 같아, 그지? 음, 그리고 여기서 마침표 안 찍고 지금 문장 잘 설명했는데 마침표 안 찍고 이렇게 콤마를 찍으면 전부 추가 정보, 부연 설명이라고 했잖아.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쉬워요. 이렇게 관계대명사 which 이렇게 쓰면 해석 되게 쉬워. 그런데 그거 이렇게 그것 which가 관계대 명사니까 이렇게 명사처럼 해석하는 거야. 그런데 그게 말이에요. 이렇게 해석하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갖고 와 볼게요. 똑같이 쉼표 뒤에 여러분 색깔 한번 바꿔볼까? In which 이렇게 쓰시면요. 해석 비슷하죠? 근데 그런데 그것 한 다음에 이는 여러분 어떻게 해석해요? 뭐뭐에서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그래서 말이야, 여러분들이 해석해서 문제를 맞추고자 할 때는 뒤에 주어 서술어 이렇게 있잖아. 요거 해석할 때 요 녀석 근데 그것 이렇게 해야 되는지, 근데 그것에서 이렇게 부사적으로 해석해야 되는지, 다시 명사적으로 해석해야지 여기 절에 맞는지, 부사적으로 해석해야 여기 절이 맞는지는 자기가 판단을 해준다 만다? 해줘야 된다 라는 거야, 그지? 아, 좋았어. 여기서 잠깐만 두 가지만 설명할게. 첫 번째, 아니 선생님 요거 관계대명사 위치는 관계대명사 that으로 바꿀 수 있다고 했는데 요거 통하나요? 에이, 안 돼. 이렇게 쉼표 나와서 부연 설명, 지금 여기 부연 설명하는 상황이잖아, 그죠? 학교에서는 이렇게 관계절로 부연 설명할 때 계속적 용법, 관계사의 계속적 용법 배웠을 때 그거 몰라 상관없어. 아무튼 간에 요런 개념인데 여기서는 쉼표 위치, 쉼표 위치는 that으로 바꾸고 큰일 나. 음, 이걸 안 되는 거야. 알겠지? 되겠어? 그리고 만약에 만약에 거기에서 거기에서 만약 이게 답이잖아, 그치? 그럴 때는 학교에서 이렇게 또 설명해 주셨을 거야. 얘들아, 거기에서 거기에서 이렇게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상황이나 장소로 해석이 될 때는 W H E R E 관계대명사 where로 바뀌어도 괜찮을 것 같아. 요거야. 그래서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께서 요 대목을 설명해 주셨는지 한번 잘 한번 판단해봐. 먼저 둘 중에 뭐가 맞는지부터 한번 찾아보자. 에이, 찾아보나 마나 그냥 in which 써있네. <laughs> 왜 in which 지금 같이 볼게. Perceived demand. 야, 그냥 부담이 아니라 인식된 부담이야. 즉, 경기자가, 플레이어가 인식하는 부담이기 때문에 플레이어에 의해 인식되는 부담, 여겨지는 부담, 부담이라 여기는 거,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여기 이렇게 수식하는 거니까 이거 동사로 오해하지 마세요. 동사 아니야. 이거 써줄게. 인식된 부담. 그리고 인식된 자원, 즉 나에게 쓸모가 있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는 인식된 자원이가 주어고요. 이 친구들이 주어 맞고요. Seem 뭐뭐인 것 같아요. To play a role, 요거 한 덩어리로 역할을 하다, 이거 보어로 처리할게요. 얘들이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즉 인식된 부담과 and 자원이 seem to play a role 역할을 해요. 그럼 내가 질문해보자. 여기 뒤에 들어가야 될 말이 그 <clears throat> home advantage, 음, home advantage 맞죠? 아, 그 home advantage라는 개념 이렇게 하자.
그 개념이 맞아. 그 home advantage라는 개념에서가 맞아. 에서가 맞죠. 인식된 부담과 자원이 역할을 합니다. 거기에서 그 개념 속에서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뭐가 들어간 거야? 관계 대명사 플러스 전치사를 써서 관계 부사처럼 만들어준 거니까 여기는 뭘로 바꿔도 돼? where로 바꿔도 참 괜찮겠다라고 진짜 자세하게 설명했어요. 이제 더 이상 이런 거 이렇게 자세하게 안 할 거예요, 선생님 이제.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둘 다 되긴 하는데 본문에서는 요것만 쓰면 전치사가 부족해서 안 된다는 거야. 알겠죠? 여기서 요렇게 맞춰준 이유를 찾아줘야 된다. 좋아. 넘어갈게. 아우, 너무 자세했다. 그럼 여러분 이제 아니 부담이 뭐고 자원이 어떤 게 있고 조금 자세하게 설명할 필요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거죠. Under normal circumstances. Circumstances 다 자, 어, 저번에도 봤어요. 그죠? 환경이란 말이야. 환경, 상황. 그래서 정상적인 환경 아래에서는, 정상적인 환경 하에서는 home ground, 우리 홈 경기장이요. It appear, 뭐뭐처럼 보일 텐데 to provide, 제공하는 것처럼 보일 텐데 seem하고 appear는 여러분 to 부정사 다 쓸 수 있어요. 그죠? 뭐뭐처럼 보이다. 그지? 아, 얘가 greater, 더 큰 인식된 자원. 우리가 자원이라 생각할 만한 걸 줄 수 있어. 다시 말해 자원이 뭔데? 운동선수에게 있어서 자원이 뭐죠? 팬들이죠. 팬이 있으면 힘이 나잖아. Home field, 홈구장. 왜? 내가 맨날 여기서 연습했거든. 내가 평소에 연습하던 데니까 기운이 받죠? 그리고 so on, 기타 등등. 이런 것들이 원래는 자원이라고. 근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이게 나와. 그럼 홈에서 하면은 무조건 이겨야 되잖아. 근데 아니야. 봐봐. 그러나 researcher Roy Baumeister and Andrew Steinhilber 같은 연구자들이요. Were among 어디 사이에 있었다. 누구들 사이에 있었다. 누구 사이에 있어? The first. 최초의 뭐뭐한 사람들. 최초의 뭐뭐한 사람들 사이에 있었다. 그러니까 쉽게 among이 있든 없든 비슷해요. 이렇게 among이 없으면 얘들이 뭐뭐한 최초의 사람이야. 이렇게 하면 뭐뭐했던 최초의 사람들 중 일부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지? 예, 이거 어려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최초라는 말은 여러분들 뜻이 있는 듯 없기 때문에 반드시 뒤에서 to부정사 수식 받아야 돼요. who의 수식을 받거나 to부정사 수식 받아야 돼요. 뭐뭐 했던 최초 중에 두, 어, 최초 중에 속했냐면 point out, 지적했던. 뭘 지적해? that 주어 동사라는 점을 지적했지, 그지? 여기 that은 여러분 접속사예요. 여기 지적하다라는 말이 동사기 때문에 이 친구는 무슨 관계대명사 그런 거 아니야. 관계사를 쓰려면 앞에 명사가 있어요. 명사랑 관계, 명사랑 관계를 맺어, 그지? 명사가 아니라 이거 동사기 때문에 동사 뒤에 that, 동사 뒤에 that, 동사 뒤에 that은 접속만 하는 접속사야. 이해가 안 돼요. 야, 그러고 있지 마, 제발. 이걸 이해할 거야, 지금?
아니, 그게 아니잖아. 동사의 뒤에 말하다 생각하다 같은 동사 뒤에 that은 접속사야. 그냥 그건 약속이야. 이걸 이해가 되니 안 되냐고 있으면 자기가 지금 이상한 사람인 거야. 왜? 지금 십팔 번부터 지금까지 오면서 내가 이거 진짜 여러 번 설명했거든. 나쁜 사람이야. 그러지 마. 아, 미안하다. 나쁜 사람 이상한 사람은 아니다. 내가 나쁘다. 내가. 잘못했다. 가볼게. 뭐 했던, 지적했던 최초의 사람 중에 일부다. 뭘 지적해서? 이런 competitive 경쟁적인 요소들, 경쟁적 요소들이, 즉 팬이라든지 홈필드라든지 이런 경쟁적 요소가 바뀔 수 있다는 거야. 뭘로? 안 읽어봐도 알지. 뒤에 내용 추측할 수 있지. 뭘로 바뀌어? 부담으로. 선생님이 이런 내용을 왜 얘기할까? 그치? 그래야 순서 문제를 풀 수 있으니까 이런 사고를 해줘야지. 그치? 좋았어. 가보자. 이제 좀 전에 그 however부터 내용이 바뀌는 거예요. 보세요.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success percentage, 성공률, 성공하는 퍼센트야. 당연히 이거는 승리하는 비율이겠죠. For home team, 홈팀의 성공률. In the final game, 마지막 경기죠. 플레이오프의 마지막 경기. 플레이오프는 여러분들 최후 경기에 나갈 두 팀을 뽑는 경기를 플레이오프라고 해요. 그죠? 몰라도 돼. 플레이오프나 월드 시리즈, 세계 그 미국에서 챔피언을 결정하는 야구 경기 월드 시리즈라고 하는데 아무튼 이런 엄청난 경기에 결승전에서 홈팀이 우승할 퍼센티지가 seems to drop, 하락하는 것 같다. 주어 누구야? 퍼센티지야. 여기 S 안 붙었지. 단수형이야. 그러니까 동사에 S 붙여야 돼. 주어가 일단 길어지면 요거 신경 쓰세요. 해석만 낼름낼름 하려고 하지 말고, 알겠지? 음, 좋아. 그러니까 부담이 큰 경기가 조금 규모가 있고 사람들이 조금 많이 긴장할 만한 그런 경기에서는 홈구장이 별로 안 좋은 거예요. Fans can become part of the perceived demand. 그래서 팬이 인식된 부담의 일부가 되는 거야. Rather than 뭐가 아니라, 뭐가 아니라, 차원이 아니라 그런 환경 하에서는 빡센 부담스러운 혹은 큰 big event, big event에서는 오히려 부담스럽게 바뀔 수 있다. 자세하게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리죠. 어. 여러분, 제가 단어 문제로 나올 수 있다고 하면은 그 요약 문제 있잖아. 요약. 요약해서 빈칸에 단어 집어넣는 거. 그 요약 문제로도 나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어휘 문제는. 봅시다. This change in perception. 이런 인식의 변화. 어, 인식이 어떻게 바뀌었어? 홈구장은 나에게 힘이 되는 거야. 리소스야라고 했다가 이제는 어, 부담스러워. burden이에요. 혹은 demand예요 라고 의, 인식이 바뀌었지. 그래서 얘가 마지막에 나오는 거야.
이런 인식의 변화는 can also explain, 설명해 줍니다. Why 하면 여러분 the reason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그죠? Why가 나오면 뭐뭐뭐뭐 한 이유를 설명해 준다라고 하면 되겠죠. 이렇게 묶어볼까요? Why a team, 왜 한 팀이 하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that's struggling at the start of the year, 어떤 팀? 힘들어하는, struggling, 힘들어하고 있는 거야. 그, 그 해 초반에 힘들어하던 팀이, 여기 팀 주어고요. Will often welcome, 환영하는지. Road trip, 도로 여행하지 말고 여러분들 <laughs> road trip은 이제 길을 떠나는 거지. 원정 경기 가는 거죠. 그죠? 아, 원정 경기 가는 걸 좋아하는지. 왜? Reduce, 줄이기 위해서 인식된 demands and pressure. pressure 압박이란 말이죠. 압박과 인식된 부담을 줄이기 위해 road trip 가는 거. 아, 이제 드디어 여기 홈팀 떠난다. 아우, 지긋지긋해. 아, 그거를 설명해 준다 라는 거죠. 되겠어요? 순서 문제랑 단어 문제 플러스 기본적인 문법 포인트까지 다 집어드렸습니다. 예. 삼십오 번에서 만나요.